원룸 가격으로 입주가 가능하다는 미니투룸 있다길래 구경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미에 사는 사람들 gusasa 입니다. 보증금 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만 원. 미투인데 이게 정말 가능한 금액인가? 도배, 조명 교체된 채광 좋은 거실. 바닥은 장판이 아닌 고급 데코타일. 와, 추억의 포인트 벽지 진짜 오랜만에 보네. 클래식한 천정 몰딩까지. 아담한 사이즈의 미니 주방. 관리 잘된 깨끗한 욕실. 도배, 조명 교체된 사다리꼴 모양 벽을 가진 안방. 보증금 백, 월세, 관리비 포함 월 이십. 이 정도 컨디션이면 굳이 원룸에 안 들어가도 될 듯. 원룸 가격에 관리 잘된 미니투룸 입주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이 구미, 구미에 사는 사람들.